폴킴 씨가요, 이소라 씨의 또 굉장한 팬이세요.
아, 맞습니다.
근데 이 사실을 또 많은 분들이 아시더라고요.
제가 얘기를 초반에 열심히 했더니 항상 그 이게 저에게 오는 첫 번째 질문이더라고요.
네. 어. 아, 그렇구나. 이소라 씨의 노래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곡이,
그 칠 집 앨범이 곡들이 제목이 없어요.
네. 헉!
그래서 트랙 넘버가 곡의 제목처럼 되어 있거든요.
어. 어, 네, 칠 집이.
네, 그래서 그 중에 구 번 트랙이 저의 최애 곡입니다.
그 중에서 좋아하는 트랙. 네. 혹시 괜찮으시다면 한 소절 살짝쿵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아, 어, 나는 알지도 못한 채 태어나 날 만났고 내가 듣지도 않은 이름으로 불렸네. 걷고 말하고 배우고 난 후로 난 좀 변했고 나대로 가고 불었네. 네.
야, 와, 왠지 경건해지는데요, 마음이.
<laughs>
약간 성당에서 울려 퍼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그러니까 <laughs> 되게, 어, 스스로에 대한 존재 이유 이런 거를 묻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.
음. 아, 그래서 또 이런 느낌이, 어, 너무 좋네요.
네.
어, 폴킴 씨는 이소라 씨 실제로 만나보신 적 있으실까요?
저는 그 선배님을 공연장에서 뵙고 있습니다.
네. 음. 아, 공연장에서.
예, 근데 선배님은 저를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.
<laughs> 일방적인 좀 시선 교환이 있었다.
<laughs> 네, 네.
그렇다면요, 이소라 씨와 합동 공연을 하게 된다 하면은 우리 폴킴 씨 본인 노래 중에서 이소라 씨와 꼭 같이 불러보고 싶은 노래가 있을까요?
네.
어떤 거?
일단 선배님이랑 같이 노래를 하면 저는 제정신으로 노래는 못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너무 떨려서요?
너무 떨리고, 아, 막 너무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, 그래도 한 곡을 같이 불러야 한다면, 어, 하, 제 노래 중에 헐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
<gasps> 어. 어, 네. 음. 네. Her.
네, 그녀.
네.
네, 헐 아니고 헐입니다.
네네. <laughs> H E R.
<laughs> 네, 그럼요. 헐인데 이 노래가 선배님이랑 같이 부르면 조금 더 노래의 깊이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음. 어, 그 노래를 같이 부르고 싶다.
네.